유기물 양분과 수분을 붙잡는 비밀. 양분은 줬다고 끝이 아닙니다. 흙이 양분과 수분을 붙잡아두는 힘이 필요합니다. 흙 양분의 유지 비밀을 알아보세요. 흙의 문제. 왜 양분이 사라질까? 비료 투입해도 작물이 자라지 않는 이유. 흙의 양분과 수분을 붙잡아둘 능력이 없어 대부분 유실됩니다. 양분 손실의 결과 비료 효율 저하, 비용 낭비, 작물 생산성 감소로 이어집니다. 수분 관리 문제. 유기물 부족한 흙은 수분을 보관하지 못해 가뭄에 취약합니다. 유기물 흙의 생명력을 높이는 접착제 수분 보관 공간. 유기물은 자체 무게의 20배 이상 수분을 보관하여 가뭄 저항성을 높입니다. 양분 저장고. 양분을 천천히 방출하며 뿌리가 안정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 합니다. 뿌리 성장 촉진. 흙 구조를 개선하여 뿌리가 쉽게 뻗어나가고 수분을 효율적으로 흡수합니다. 미생물 활동 지원. 토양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건강한 토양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호기성 발효톱 밥퇴비로 작물 생산성을 높이세요. 유기물 함량이 높은 호기성 발효톱밥 퇴비를 도입하여 흙의 양분과 수분 보유력을 높이세요. 비료는 적게 쓰고 효과는 10년간 오래 지속됩니다. 양분과 수분을 품은 흙에서 자란 작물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현재 여러분의 밭에 어떤 유기물을 사용하고 계신가요?